서면 쌍용더플래티넘 모델하우스 분양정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산에서 보기 드문 평지 중심 입지로 주목받는 서면 쌍용더플래티넘 모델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산은 전체 면적의 약 44%가 산지이다 보니 평지형 아파트는 희소성과 시세 경쟁력이 뚜렷하게 형성되는 지역인데요. 동일 단지 내에서도 고저차에 따라 가격 차이가 발생할 정도로 지형 가치가 크게 작용하는 곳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입지의 우수성을 증명한 이번 프로젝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치와 전체 규모를 보면 사업지는 부산광역시 진구 부전동 677번지 일대에 설계되었고요. 지하 5층부터 지상 48층까지 올라가는 초고층 구조이며 아파트 432세대가 3개 동, 오피스텔 34실이 1개 동으로 구성된 총 468가구 규모의 복합단지였습니다. 대지 면적은 약 4,963이며 건축 면적은 2,571이로 건폐율 51.81%를 기록했고 용적률은 1,103.85%로 고층 조망형 도심 주거의 특징이 잘 드러났습니다. 주차는 아파트 437대, 오피스텔 38대가 배치되어 1.1대 수준의 적정 주차 공급이 이루어졌습니다. 평면 구성은 전용 84이 단일 타입으로 소형 중형 가구의 실수요층에 맞춘 구성입니다. 공개된 84A 타입은 4베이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환기 효율이 높고 팬트리, 드레스룸, 발코니가 제공되어 수납 활용도가 높았습니다. BC 타입 역시 맞통풍 구조가 잘 잡혀 있었고 주방과 식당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개방감을 높였고요. OT 타입은 복도를 중심으로 좌우에 방이 배치된 구조로 실거주 동선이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지하 2층에 피트니스 센터, 스크린골프, 골프 연습장, GX룸이 마련되어 있고 시니어룸과 어린이집이 더해져 다양한 세대의 생활을 지원했습니다. 독서실과 작은 도서관도 조성되어 학습과 독서 활동에 최적화된 환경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생활 인프라는 서면 핵심 상권과 업무지구가 모두 가까워 접근성이 뛰어났습니다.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부전시장 등 대형 쇼핑 시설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고 전포, 카페거리와도 가까워 다양한 외식 문화 라이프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의료 인프라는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가 인근에 있어 진료 접근성이 매우 높았고요. 면적 47만이 규모의 시민공원이 가까워 대규모 녹지 환경까지 누릴 수 있는 점도 장점이었습니다. 교육 환경은 부전초 도보 통학이 가능해 안전한 등굣길이 확보되며 향도중 덕명여중 부산진여중 등 우수한 학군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서면 학원가와의 접근성도 좋아 다양한 사교육 프로그램과 체험학습을 이용하기에도 유리했습니다. 산업 및 업무 인프라에서는 국제금융센터 BIFC가 인접해 약 2.6조 규모의 경제 효과가 기대되고 있으며 직주근접 프리미엄이 강한 지역 특성상 실수요 가치가 뚜렷했습니다.
금융 업무 수요층의 자연스러운 유입이 가능한 입지라는 점이 돋보였습니다. 교통망은 부암역 2호선과 인접해 있는 역세권 입지이며 서면역 12호선과도 한 정거장 차이로 이동 접근성이 매우 뛰어났습니다. 특히 서면은 부산 교통의 결절지대로 도심 내 이동이 빠르고 편리한 곳입니다. 향후 개발 호재를 보면 급행철도 BUTX가 추진될 경우 부전역을 경유하게 되면서 가덕도 신공항 명지 부산역 센텀 오시리아로 이어지는 핵심 라인을 관통할 예정입니다. 도시 간 접근성 향상으로 인한 가치 상승 기대가 높았습니다. 또한 범천철도 차량 정비단 이전으로 인근 원도심 개발과 산업구조 고도화가 이루어질 전망이며 4차 산업과 문화콘텐츠 결합 혁신파크 조성까지 추진되며 첨단 산업 중심지로의 성장도 기대되었습니다. 시민공원 재정비 촉진지구가 완성될 경우 약 9천여 가구 규모 신흥 주거벨트가 형성될 것으로 보여 가야 14구역 재개발과 연계되어 정주여건 개선 흐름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 일대가 기존 상업 중심지에서 복합 주거타운으로 재편되는 변화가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서면 쌍용 더 플래티넘은 초고층 주거 구조, 풍부한 개발 호재, 핵심 상권과 업무지구의 직주 근접성까지 갖춘 만큼 진구의 새로운 도심 랜드마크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소형 아파트 대체 수요와 오피스텔 상품 선호도까지 흡수할 수 있는 입지 경쟁력이 뚜렷했습니다.